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삼십오 대 경영학과 학생회장단으로 출마한 정후보 일 구학번 김의현.
부후보 이공학번 임유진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 시행 및 정책 완화로 인해 이천이십삼 년에는 보다 활발한 대면 학교 생활이 돌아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희 Build Up 선거운동본부는 학우 여러분들이 다양하고 의미 있는 그리고 재미있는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Build Up 선거운동본부의 이름은 Build Up의 사전적 의미인 발전, 성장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로고 또한 이를 형상화한 것으로 B는 경영대학의 대표 건물인 B동을, 로고 중앙의 화살표는 경영대학을 발전시킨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Build Up 선본의 핵심 공약은 학생복지사업 확대입니다. 지난 일 년간 경영대학 학생회 위원으로 활동하면서 학우분들이 원하는 복지사업, 현재 진행되고 있는 복지사업 등에 대한 문제점을 직관하였습니다. 더하여 활발한 대면 학교 생활이 이루어질 경우 학우분들의 대여사업 수요가 늘어날 것을 예상함에 따라 저희 Build Up 선본은 기존의 문제점을 타파하고 학우분들의 보다 윤택한 학교 생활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새내기 배움터 준비위원회를 참가하는 고학번 학우분들에게 봉사시간을 지급할 수 있도록 경영대학에 건의하여 참여율을 높여보려 합니다. 구체적인 위원회 활동 계획은 십이월 종강 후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등의 매체를 활용하여 학우분들의 신청을 받겠습니다. 참가 신청 후 선발된 학우분들에 대하여는 새내기 배움터의 계획을 함께 수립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할 것입니다. 새내기 배움터에서 고학번 학우분들께는 처음 행사를 진행하는 이 학년 학우분들의 어려움에 대해 피드백을 해주고 서포트하는 역할을 부탁드릴 예정입니다. 예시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 불꽃 가요제의 경우 약 삼백 명의 학우분들을 수용할 수 있는 가람홀에서 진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좌석 띄고 앉기, 공간 규격 이내, 제한 인원과 같은 제약으로 인해 하-, 학우분들의 많은 수요를 감당하는 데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태가 완화되고 있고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 해지에 대한 의견이 나오는 지금 시기에는 위의 제약들이 완화될 것으로 예상하기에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새롭게 기획할 행사는 축소된 대면 행사로 친목을 도모하기 쉽지 않았던 학우분들에게 분반별, 소모임별 체육대회 등을 진행하며 친목의 장을 만들어 학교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현재 경영대학의 대여 사업은 보조배터리, 세 가지 종류의 계산기, 노트북에 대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중 수요가 가장 많았던 보조배터리에 대한 수량을 증대할 것입니다. 또한 우산 대여를 문의하시는 학우분들이 많으셨기에 우산 대여 사업을 진행하려 합니다. 그러나 우산의 경우 파손 및 분실 사고가 적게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Build Up 선거운동본부는 대여 시 신분증을 받거나 보증금을 받는 형식으로 진행하려 합니다. 기존 대여 사업의 운영 방침은 개인정보 제공 동의, 학생회비 납부 여부 확인 후 신분증을 받고 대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러나 학생증을 맡긴 후 대여를 원하시는 학우분들의 수요가 있었기에 이에 대하여 검토를 진행할 것입니다.
각 분반별 홍보수단의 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희 Build Up 선거운동본부는 경영대학 단과대학 운영위원회와의 협력을 통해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 계정을 활성화하여 홍보하는 것 이외에도 에이포 용지 크기의 간이 포스터 등을 경영대학 건물에 부착하여 학우분들의 참여율을 증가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Build Up 선거운동본부가 목표하는 전공 평점 사 점 영 이상의 졸업 학우분들 비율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홍익대학교와 비슷하거나 그 이상 수준의 타 대학들의 경영학과 졸업생 중 전공 평점이 사 점 영 이상인 학생의 비율은 대부분 삼십오 퍼센트를 웃돌며 높게는 사십 퍼센트 가까운 학생이 이와 같은 성적으로 졸업하는 학교도 존재합니다. 당장에 홍익대학교 경영대학 졸업 학우분들의 전공 평점을 타 대학 대비 높은 수준으로 향상시키기엔 무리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점진적 상향을 목표하는 바입니다. 타 단과대학과의 형평성 문제는 추후 당선이 된다면 타 단과대학 회장단과 논의를 통해 의견을 수합하고 그에 대한 내용을 반영하여 경영대학에 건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정서 관련 수요의 경우 경영대학 행정실에 공지가 되어 있을 정도로 정정서를 불허한다는 것은 경영대학 내에서 공공연한 사실이기에 수요가 표면적으로 드러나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는 단지 표면적인 것이라고 생각하기에 정정서 승인에 대한 공약을 제시하게 되었습니다. 정책자료집에 일부 학우분들이라고 명시한 이유는 정정서를 허용해도 정정서를 제출한 모든 학우분들의 요구를 수용하기에는 현실적으로 무리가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경영대학 대부분 전공 강의의 경우 정정서를 일체 허용하지 않고 있기에 타 과목들과 마찬가지로 담당 교수님의 승인을 통해 일부 학생들이 수강할 수 있도록 정정서 신청을 건의하고자 함입니다. 이 기준 역시 타 강의와 마찬가지로 담당 교수님의 승인이 기준이 될 것이며 저희는 학교 측에 정정서를 일체 불허하지 않도록 건의하고자 합니다. 경영대학은 매년 학기 초 단학대회를 통해 각 분반 학년별 대표 학생들에게 해당 학기의 예산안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저희 Build Up 선거운동본부는 예산 및 결산안을 일반 학우분들에게도 공개하기 위해 기본적으로 에스엔에스에 공지할 것이며 온라인 단학대회 진행 시 웹엑스 meeting room number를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지함으로써 학우분들의 참여를 유도할 것입니다.
지난 삼 년간 우리는 학교 생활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였고 그로 인해 축소되고 사라진 다양한 행사와 전통이 많아졌습니다. 그렇기에 학우분들의 학교 생활에 대한 보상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Build Up 선거운동본부는 축소되고 사라진 다양한 행사를 리메이크하여 더욱 발전시키고 새로운 행사 기획으로 학우분들에게 지난 삼 년의 시간에 대해 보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영대학 발전의 기반을 다질 수 있는 빌드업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